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를 연단하시고 그 연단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잘못했을 때 징계하시지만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한 내용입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 장 이십이 절의 약속이 반복됩니다. 우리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아멘. 여기서 그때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모든 회복과 갱신의 약속이 결실을 거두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고 하시면서 때가 오면 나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은혜가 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육신의 장막을 벗으면은 갈 곳이 딱 정해져 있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가는 사람이 있는 천국, 예수 믿지 않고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않은 사람이 가는 지옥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갈림길에서 우리는 어느 한 곳을 가게 되는데 지금도 그래요. 이 시간도 지금 수많은 사람이 마지막 호흡을 이제 내쉬고 죽는 사람도 있고 들이마시고 죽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 많은 사람이 결국은 뭐 백 살을 살든 오십 살을 살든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 죽음 이후에 가는 길이 천국 아니면 지옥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이게 바로 천국 백성의 삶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은혜가 되는 말씀이 뭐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이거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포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럼 그렇지. 내가 모태신앙으로 자라서 부모님의 신앙을 이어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내가 그렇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 제단에 나와서 예레미야 삼십일 장 말씀을 함께 나누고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 절에서 우리 하나님은 출애굽의 과정에 관하여 언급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 당시 애굽으로부터 해방되어 나오던 사건으로 소급되고 있으며, 특히 바로 군대가 홍해까지 뒤쫓아온 위급한 상황에서 구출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방황하는 동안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로 생존할 수 있었음도 거론합니다. 이스라엘이 자기의 안식처를 찾아 나섰을 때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삶의 여정에서 우리는 누구나 광야의 여정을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광야의 여정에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 광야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것이 뭡니까? 칼입니다. 그러나 그 칼에서 벗어나게 하신 분이 누구시다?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광야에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갈대라고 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서 이런 고난은 하나님의 백성이 시온을 떠나 이방 포로지 멀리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아멘. 여기서 인자함으로, 이게 이제 헤세드라는 거죠. 헤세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무소부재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소부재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편만에 계시다는 거예요. 이 우주 삼라만상 어느 곳에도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곳에서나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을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은 시온에만 계신 분이 아닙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도 그곳에 계시는 분입니다. 이방 나라에서 포로로 잡혀온 나에게 나타나시는 하나님. 그런데 그런 곳에서 아버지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인자함으로 우리를 이끌었다고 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 사랑과 하나님의 이 은혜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때로는 인생의 고난이 다가오고 환난이 다가오고 내 몸이 병들기도 하고 내가 계획한 일이 잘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아침이 오듯이 여전히 비가 와도 그 구름을 뚫고 올라가면, 여러분 아세요? 막 폭풍과 몰아쳐도요, 구름을 뚫고 하늘을 올라가면 거기는 태양이 있는 거예요. 우리 눈에는 구름과 비밖에 보이지 않지만은 여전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거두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런데 이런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상상할 수 없는 약속을 하세요. 우리 사 절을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겠으니 네가 다시 일어날 것이다. 너는 다시 너의 소고를 들고 흥에 겨워 춤을 추며 나에게 나오게 될 것이다. 아멘. 우리 사 절 성경 보고 읽습니다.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아멘. 거다 비추고세요. 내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다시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누가요? 내가 다시 너를. 하나님이 다시 나를 세워주신대요. 예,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엎어져 있지 마시고 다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손꼭 붙잡고 일어나시길 바래요. 왜 마귀가 좋아하는 일을 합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 담임 목사도 바라보지 말아요. 저는 임자 있는 몸이에요. 영심 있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신앙생활 할 때 이게 참 제가 보면은요, 머리로는 알아요. 머리로는. 담임 목사가 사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세요. 그러면 속으로 그래요. 누구는 모르냐 이러죠. 그러면서도 그 이야기라는 걸 잘 깨닫지 못해요. 여러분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분이 누구요? 조길래 권사님. 조길래 권사님 천국으로 인도하는 게 박재진이요? 아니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믿습니까? 따라합시다. 사람 바라보지 말자. 째려보지도 말자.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려면 절대 하나님 바라봐야 돼요. 절대. 이 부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부부 사이에서도 사랑하고 아껴주는 건 좋지만은 그냥 불쌍한 죄인이요. 남편도 죄인, 나도 죄인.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포로로 잡혀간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겠다. 내가 다시 일어날 것이라고 하십니다. 너의 소고를 들고 흥에 겨워 춤을 추고 나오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약속이라고요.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따다뚱따 이런단 말이에요, 박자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하루하루를 살면서도 어? 이 돼지머리도 웃는 게 비싸다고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의 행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꾸 감사하면 되는 거예요. 남편은 아내한테 감사, 아내는 남편한테 감사, 부모는 자녀한테 감사, 자녀는 부모한테 감사 말이죠. 자녀도 그렇습니다. 이게 말이지 무슨 세금 뜯어가듯이 엄마 돈 붙여. 우리 딸 얘기예요. 언제 맡겨놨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뭘 올려드릴 수가 있겠어요? 감사하는 거예요. 아버지 감사해요. 어? 이 아버지는 좀 길게 할수록 좋아. 아버지 감사해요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한 거지. 좋아가지고 어떨 줄 모르신다고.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불가능하게 보이냐고요. 현실적으로 말이 되지 않잖아요. 지금 포로로 잡혀가 있는데 무슨 뭐 너의 소고를 들고 흥에 겨워 춤을 추고 나오게 될 것이다. 말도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요, 이성적으로 생각하면요 믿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써가는 사람은요, 이, 이 현재적 상황을 보질 않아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바라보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건물을 짓는다. 그러면 가장 먼저 뭘 하죠? 설계도를 그리죠. 그러면요, 이 설계도를 그리는 사람은 그 설계도를 통해서 예를 들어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멋진 성전을 짓는다면은 설계도를 보면 앞으로 이 교회가 어떤 모양으로 지어질 것을 보게 되죠. 지금은 없어요, 건물이. 근데 설계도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럼 그 설계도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될 것인지 보여주고 있단 말이야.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고 이 귀에 아무 소리 들리지 않고 이 손에 잡히는 거 없지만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모든 약속을 하신 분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죠. 오 절 보세요. 오 절. 성경 보세요. 오 절에서 너희가 다시 사마리아 산에 포도나무를 심을 것이며 그것을 심은 자가 그 과일을 먹을 것이라고 하죠. 말씀하세요. 육 절 가보세요. 육 절. 에브라임 산에서 파수꾼들이 자 시온으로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나아가자고 외칠 날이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은 살아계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뭐냐? 당장 보이는 게 없어요. 먹을 때거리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르밧 과부한테 여러분 엘리야를 보내잖아요, 하나님이. 그 사르밧 과부한테 있던 게 뭐였죠? 밀가루 통에 밀가루 조금 하고 기름병에 기름 조금 남았어요. 이제 아들하고 그거 떡 먹고 이제 죽으려고 하는데 세상에 벼룩이 간을 빼먹지. 아니, 보내려면 좀 부자한테 보내지 그렇게 찌질어지게 가난한 과부한테 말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 엘리야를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떡 만들어 가지고 엘리야한테 갖다 주겠습니까? 그런데 사르밧 과부는 그렇게 하죠. 어떻게 되죠? 가뭄이 닿을 때까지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없어지지 않고 기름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않았어요. 믿음인 거예요. 믿음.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이 없잖아요. 신앙생활 못해요. 아멘이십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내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는 포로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도 힘차게 하란 말이에요. 사흘 피죽도 못 먹은 것처럼 그러지 마시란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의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정말 안타깝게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명심할 것은 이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신 분은 누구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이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자, 시온으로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나아가자 하고 외칠 날이 올 것이다. 약속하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어젠가 그젠가 우리 이병일 성도님이 세도 쪽에서 이제 아마 공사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비가 많이 왔어요. 우리 이병일 성도님이 그런 거예요. 이제 카톡을 이제 주고받는데, 목사님 비가 와서 지금 팀원들하고 일을 못하고 하늘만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담임 목사가 또 뭐라고 하게 됐어요? 네, 일찍 철거, 철수하시고 집에 가시세요. 이렇게 얘기 못하잖아. 기도하겠습니다. 그랬죠. 아, 그랬더니 진짜 비가 멈췄어요. 그죠? 이병일 성도님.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제가 관상 볼 줄 안다 그랬죠? 새벽기도 나오는 분들은 보니까 관상이 다 좋아. 복받게 생겼어. 오늘 로또 하나씩 사셔. <laughs> 아멘한 자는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럼 믿음대로 되는 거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고 이 귀에 아무 소리 들리지 않고 이 손에 잡히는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말씀을 믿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천지는 없어져도 내 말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남은 자를 향한 기대를 하고 계세요. 우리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아멘. 그 다음에 찍으세요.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하나님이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먼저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는 거예요. 아니, 포로로 잡혀가 있는데 뭘 기뻐 외칠 일이 있겠냐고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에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눈물 날 일밖에 없고 속상하고 괴로운 일밖에 없어도 하나님이 기뻐 외치라고 하면 기뻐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다음으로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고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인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아직 예수님을 모르고 세상에서 방황하며 살고 있습니까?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자녀의 이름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생명록에 기록하란 말이에요. 박인혜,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선포하세요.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박인혜 하나님 나라 생명록에 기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 구하라 말씀하셨잖아요. 아멘이십니까? 여기서 하나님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은 장차 회복될 이스라엘로 인한 감격과 기쁨을 여러 동사로서 강조하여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기쁨과 환호의 외침은 다른 곳에서도 발견됩니다. 북쪽 땅에서 인도하십니다. 땅 끝에서부터 모으십니다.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있어요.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고 약속하세요. 지금 어떤 상황인데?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는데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온다. 어떤 사람이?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라는 거예요. 가장 연약한 자들.
어떻게 보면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자들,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요, 가까이 하신 사람들이요, 저 예루살렘에 돈 많고 지위 높고 성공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오늘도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다면 낮은 자를 찾아오신단 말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이번에 그 이재명 대통령이 <clears throat> 대통령이 되고 여러분 찾아간 사람이 누구예요? 국회 청소하시는 분들입니다. 역대 대통령 가운데 여러분 그 국회 청소하는 아줌마들을 찾아간 대통령이 없었어요. 영부인하고 같이 그들하고 사진을 찍는데 영부인 옷이 말이죠, 이렇게 그래도 양장으로 이렇게 좀 빼입었더라고. 근데 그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사진 찍잖아요. 우리 하나님은요, 낮은 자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어디 태어나셨어요? 마구간에서. 어디 누우셨어요? 말구에 누우셨어요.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여러분 혹시 자녀 마구간에서 나셨습니까? 애 낳아가지고 말구에 누워놓으셨어요? 그런 부모 없잖아요. 근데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고 말구에 누우셨다는 거예요. 뭐예요? 가장 낮은 자로 오셔서 가장 낮은 자로부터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 같이 그를 지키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믿고 붙잡아야 돼요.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고 속량하십니다. 한 번 더요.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고 속량하십니다. 이 하나님이 누구 하나님? 나의 하나님. 오늘도 이 하나님을 붙잡고 우리 여러분 자 시온으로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나가자고 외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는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래요. 할렐루야. 이 즐거움과 기쁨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바벨론 포로 생활과 같은 어려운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기뻐 즐거워하며 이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